멜랑꼴리 멜로극을 eye hole 부분까지 그라데이션하여 발라주세요. 빈티지 롱호 필름을 가운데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얹어주세요. 눈꼬리 under 삼각존도 채워주어 깊고 그윽한 눈매로 연출해주세요. 플레이 101 펜슬 49번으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워주고 눈꼬리는 살짝 내려서 그려주세요. 뷰러 후에 핑크스컬 컬픽스 마스카라 펑키 핑크 브라운을 발라 부드러운 눈매로 연출해주세요. 플레이 101 블렌딩 펜슬 7번을 사선 방향으로 그어준 뒤 블렌딩 해주세요. 플레이 101 블렌딩 펜슬 24번을 안쪽 위주로 채운 뒤 가볍게 펴발라 그라데이션 해주세요.